안녕하세요. 인트로 없는 채널 더큐TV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존 역사 기반 RTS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시리즈의 정식 넘버링 신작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4의 소식을 가져와 봤습니다. 사실 조금 오래된 소식들이긴 한데 제가 한번 팬심으로 지금까지의 정보들을 정리해봤어요. 바로 시작합니다. 일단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4는 2017년 8월 21일 독일의 게임스컴에서 처음 공개를 했어요. 이는 약 12년 만의 소식이었죠. 자, 그리고는 한동안 잠잠했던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4는 그 후 2년 만인 지난해 2019년 11월 14일 런던에서 열린 엑스박스 게임 행사 XO19에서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자, 한때 이런 스틸컷이 공개되면서 차기작은 1, 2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한 근현대전을 기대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저 역시 그랬고요. 게다가 근현대전을 배경으로 하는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 시리즈를 개발한 렐릭 엔터테인먼트가 그 개발을 맡았기 때문에 그러한 기대감은 더욱 커졌어요. 심지어 최초 공개 트레일러 때 지금까지 시리즈에서 다루었던 모든 문명들이 쭉 등장하며 마지막 멘트로 이제 새로운 시대가 온다 라는 언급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더욱더 다음 시대가 이제 배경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했었어요. 하지만 결국 밝혀진 현실은 개발자 피셜로 배경은 중세시대로 거의 확정된 것 같아요. 자, 그에 따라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2 울트라 완전 마스터 골드 다이아몬드 뭐 이런 부정적인 반응들도 몇몇 보였는데 아마 기존의 루머가 루머였던 만큼 실망하신 분들도 제법 계신 것 같아요. 근데 뭐 사실 12년 만에 나와준 것만 해도 고맙다는 의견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확인된 문명은 영국과 몽골 두 가지였는데요. 실제로 트레일러에서 보여지는 두 세력이 해당 국가들로 보여져요. 또 개발자 인터뷰에 따르면 기존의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2의 13개에 달하는 문명보다는 확실히 적은 숫자의 문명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신 각 문명의 고유한 특성이 더욱 부각될 예정이라고 해요. 아, 이 부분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2를 플레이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상당히 각 문명마다 복사 붙여넣기를 한 흔적이 너무 많습니다. 특히 서양 중심으로 게임이 디자인됐기 때문에 동양 문화권을 싸그리 다 묶어서 일본 건축물 양식으로 표현해 놓은 부분이 있었는데 한때 이게 상당히 큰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상당히 민감한 이유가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시리즈는 가상의 어떤 이야기를 기반으로 한 게임이 아니라 역사와 사실을 기반으로 한 게임이기 때문인데요. 아무쪼록 그렇기 때문에 더욱 신중하게 잘 고증해서 이런 부분을 게임에 잘 반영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출시일은 아직 미정입니다. 자, 그럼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더큐TV 구독은 무료입니다. 그럼 제국의 시대와 함께 승승장구하는 하루 보내세요. 큐!